토닥토닥 괜찮아. 여러분은 혼자 하는 것 어디까지 가능하세요? 혼밥? 혼영? 저는 사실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진 않지만 혼자 하는 것을 두려워하진 않거든요. 그 와중에 영화 보는 건 그래도 하기 싫었는데 예전에 혼자 너무 우울했던 날에 용기를 내서 영화를 보러 갔었어요. 그냥 대충 한국 영화 아무거나 골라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훈남 배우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 영화가 바로 뷰티 인사이드였어요. 그냥 고른 영화였는데 이때부터 아, 혼자 영화 보는 것도 꽤 괜찮은데? 생각했던 것 같아요. 혼자 여행을 해라. 세상의 모든 나침반과 표지판과 시계들이 내 움직임에 따라 바늘이 움직여준다. 혼자 여행을 해라. 그곳에는 없는 사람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되고 더군다나 여기에서도 들었던 똑같은 이야기 따위는 듣지 않아도 된다. 혼자 여행을 한다는 건 나를 보호하고 있는 누군가로부터 내게 애정을 수혈해주며 쓸쓸하지 않게 해주는 당장 가까운 이로부터, 더군다나 아주 작게 나를 키워냈던 어머니 뱃속으로부터 가장 멀리 멀어지는 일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고 자신만만히 믿었던 것들을 검은색 매직 펜으로 지워내는 일이다. 세상 흔한 것을 갖고 싶은 게 아니라면, 남들 다 하는 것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나만 할 수 있고 나만 가질 수 있는 것들은 오직 혼자여야 가능하다. 제가 아직까지 유일하게 혼자 못하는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여행이에요. 정말 해보고 싶긴 한데 그 아름다운 곳들을 감상하면서 대화할 누군가가 없다는 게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이 이병률 작가님께서 혼자 여행을 하면서 겪은 일을 쓰신 여행 산문집인데요. 저도 꼭 한번 바다가 있는 풍경을 오롯이 혼자 여행해보고 싶네요. 그러므로 나는 단지 세상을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것뿐이다 라고 했던 닉 나이트의 말은 나에게 나는 단지 세상을 좀 더 지독한 혼자로서 바라보는 것뿐이다 로 바뀐다.
지독한 혼자라서 하늘이 유난히 푸르게 보일 것이고 음악은 저릿저릿하게 스며서 마음은 자주 너덜너덜해질 것이고 자유는 어떤 무자비함으로도 훼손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지랄맞은 혼자인 채로 혼자가 아닌 세상 모든 이들에게 왜 당신은 혼자가 아니냐는 물음은 참을 것이다. 특히 어떤 결과를 바라서는 아니겠지만 혼자 있을 핑계로 나는 모든 계절을 탈 것이고 좀 더 잔혹하고 괴팍한 외로움을 즐길 것이다. 그러다 혼자에게 말을 걸어 괜찮냐고 물을 것이다. 모태솔로가 두근대는 사랑을 한번 겪고 나면 가슴 아린 이별은 잊은 채 더욱 사랑을 갈망하게 되고 외로워하는 것처럼 마블링 가득한 한우의 맛도 먹어본 사람만이 또 찾는 것처럼 지독한 외로움을 겪어본 사람이야말로 어렵게 다가와준 사랑에 감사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눈 덮인 시골길을 얼마나 갔을까. 갑자기 기사가 버스를 멈춰 세우더니 버스에서 내리는 거였다. 그러고는 내가 앉아있는 창문 바깥쪽으로 걸어왔다. 창 안에 나와 우뚝 멈춰선 창밖에 그의 눈이 마주쳤다. 그가 갑자기 들고 내린 신문지에다 눈을 한 주먹 우겨넣더니 유리창을 닦기 시작했다. 거의 무엇도 보이지 않던 유리창이 순간 깨끗해졌다. 그가 창밖에 서서 사진을 찍으라는 몸짓을 하면서 씩 웃어 보이더니 다시 버스에 올라 시동을 걸었다. 사진을 찍으라며 버스를 천천히 모는 것도 같았다. 깨끗해진 유리창 너머의 풍경을 사진기에 담는 척했지만 나는 사실 감동에 어쩔 줄 모르는 내 얼굴을 가리기엔 그 방법밖에는 없었던 것 같다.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며 어디가 종점인지도 전혀 알지를 못하는 또래의 손님에게 손을 새까맣게 버려가면서까지 그가 하고 싶었던 최선의 대접은 그랬다. 외국을 여행하다 보면 흔히 겪는 건데 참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일들 있잖아요. 호주에 갔을 때 땅이 어찌나 넓은지 버스에서 보낸 시간이 더 긴 것 같은, 그렇게 버스에서 계속 같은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옆에 지나가는 트럭의 기사분께서 저를 보고는 빙긋 눈웃음을 지어주시는 거예요. 저도 같이 따라서 미소 짓게 되었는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옆 차선에 서 있는 사람이 나를 향해 미소를 짓는다면 뭐야, 나한테 하는 건가? 이 정도 반응은 기본이고 뭔가 음흉하고 변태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외국에서는 눈이 마주치는 사람에게 미소를 짓고 인사하는 일이 당연하다 보니까 덩달아 저도 그 상황에 동요되어 함께 미소 짓게 되는 것 같아요. 당신이 특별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당신이 할 일들이 증명해 줄 것이고, 당신이 의지하고 싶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당신이 용기 내어 저지른 일이 설명해 줄 것이고, 당신이 쓸모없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남이 한 말을 영혼 없이 그대로 옮긴 적이 있다면 알게 될 것이고, 당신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지 아닌지는 당신이 무시하고 가벼이 여긴 수많은 일들이 판결해 줄 것이다. 당신이 애써서 가장 좋은 시간을 내어준 친구들이 사랑하는 대신 욕을 남기며 떠난다 해도 당신은 그 친구들을 맨 나중까지 사랑할 것이며, 당신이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이 젊음이라는 피부가 아니라 세월의 분자여야 한다는 것을 알고 살기를 바라며. 요즘 들어 그래도 내가 잘못 살아온 건 아니구나. 그래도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는 걸 보니 잘 살아온 게 맞구나 하면서 이 글이 공감이 가다가도 내 딴은 열심히 했던 일이 어그러지고 정말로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던 사람에게 헤어짐을 통보받고 가장 가까운 가족들마저 내 마음을 몰라주는 일들이 생기다 보면 마치 내가 걸어온 삶조차 부정하게 되는 오류가 생기기도 하잖아요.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꼭 그 마음을 알아줄 누군가가 나타날 거고 조금 더디더라도 그 일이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거라고. 그 기차에 오르고 나니 마침 같은 기차를 기다렸던 것인지 그 부자가 멀지 않은 곳에 자리를 잡았다. 아버지는 왼쪽 창가에 앉았고 아들은 두어 칸 앞 오른쪽 창가를 차지하고 있었다. 어디에 가는 것일까? 두 사람은 집에 가는 것일까? 그도 아니라면 어디 좋은 데라도 가는 것일까? 기차가 터널을 들어가면서 나는 눈을 감았다. 좋은 데라는 건 과연 어디를 가리키는 말인가 라는 말소리가 들려왔다. 터널을 지나면 창밖은 머지않아 온통 봄이겠다 싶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구독, 토닥토닥.